자, 그럼 이번에는 어, 우리 십칠 번 문제부터 <clears throat> 또 이어서 보도록 합시다. 십칠 번 문제 보시면은 선분 에이디의 길이가 어, 선분 에이디 길이가 오 루트 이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는데, 자, 종이를 좀 만들어 봅시다. 자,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A, B, C, D 그리고 어, 에이디의 길이, 자, 요 길이가 오 루트 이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어. 이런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는데 그림과 같이 점 D가 B에 닿도록, 요 점 D를 갖다가 B에 딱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버렸다는 얘기지. 자, 이런 식으로. 아이고. 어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접힌 거야, 그치? 아유, 모양이 좀 이상하다. 그러면 얘들아, 딱 접힌 이 부분이 이렇게 접혀 있는 이 부분 있잖아? 이 부분이 딱 요 부분으로 온 거잖아. 맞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요 각의 크기랑 요 각의 크기가 똑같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, 그지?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길이가 뭐냐? 어, 그리고 또 이제 이에프의 길이. 이에프의 길이가 자, 여기가 이제 이 루트 삼이라는 얘기야. 맞습니까? 음, 여기가 이 루트 삼이라는 얘기고, 그리고 요 점을 갖다 F라고 놨다. 여기를 이라고 놓고, 그지? 이랬을 때 이제 에이비의 길이를 갖다 구해라. 자, 구하고자 하는 길이를 X라고 놓도록 합시다. 그리고 이 길이를 갖다가 우리가 Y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은 이 길이도 똑같은 길이니까 Y가 되겠지. 그리고 이 길이는 뭐가 될 거냐면 오 루트 이 마이너스 Y가 되겠죠. 이해됐어요? 그리고 또 하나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에이디랑 비씨랑 평행하잖아. 평행한 선은 이에프가 가로지르고 있는 거니까 요 각의 크기랑 요 각의 크기가 엇각으로 또 똑같아. 그럼 여기 보이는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다? 이등변 삼각형, 그지? 그래서 비에프의 길이가 얼마가 돼? 이 길이도 역시 Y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E에서부터 밑변에다가 수선의 발을 갖다 이렇게 내려긋게 되면은 이 길이 역시 오 루트 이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잖아, 그지? 이해가 됐습니까? 자, 그러면은 삼각형 비이, 자, 여기를 H라고 얘기를 할게. 비이에이치에서 자, A, 어, 이에이치의 제곱은 이에이치 제곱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가지고 Y제곱 마이너스 오 루트 이 마이너스 Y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.
이해됐어요? 그 다음에 삼각형 이에프에이치에서 자, 이에이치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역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에프에이치의 제곱이 되는 건데, 자, 일단 이렇게 쓸게. 에프에이치의 제곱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에프에이치라고 하는 게 어떻게 나올 거냐면은 비에프의 길이 마이너스 비에이치의 길이가 되는데 얘가 y, 얘가 오 루트 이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잖아. 그지? 맞아? 그래서 이와이 마이너스 오 루트 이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지? 이해됐나요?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이 값이랑 이 값이 뭘로 똑같아? 그렇지, 이에이치 제곱으로 똑같지, 그지? 자, 그래서 얘네 둘이 똑같다라고 하고 놓고 그 식을 갖다가 요 아래쪽에다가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. 자, 전개를 해보면은 y제곱 마이너스, 자, 오 루트 이 제곱하면 오십, 그 다음 마이너스 십 루트 이와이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나오고, 자, 이 루트 삼 제곱하면 십이 마이너스 이에프라는 게 바로 요 놈이니까 얘 제곱하게 되면은 사 와이 제곱 그 다음 얼마냐? 마이너스 어, 이십 루트 이의 y 이렇게 나오지, 그지? 그 다음 더하기 어, 제곱하면 오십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. 이해되지, 그지? 자, 그래서 y제곱에 아, y제곱하고 참 여기서 y제곱 여기 사라지지, 그지? 그래서 마이너스 오십 더하기 십 루트 이와이가 될 거고, 자, 우변은 자, 십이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 플러스 뭐가 돼? 이십 루트 이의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십. 자, 그럼 마이너스 오십도 사라지고 전부 다 왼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사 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 루트 이 와이 마이너스 십이 는 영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. 자, 이로 나눠버리면은 어떻게 돼요? 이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오 루트 이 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자, 따라서 따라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y 값을 구해내면 얘들아, y라고 하는 거는 선분의 길이잖아, 그지? 선분의 길이가 되는 거니까 어떻게 돼? 양수가 돼야겠지, 항상, 그지? 그래서 여기서부터 양수의 이제 y 값을 구하면은 삼 루트 이가 됩니다. 뭐 인수분해를 해도 되고, 만약에 인수분해가 잘 안 보이는 사람은 뭐 하면 돼? 그대 공식 이용하면 되잖아, 그지? 그지? 그래서 요렇게 나와. 사실은 삼 루트 이하고 또 뭐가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게, 나오게 되는데, 다시 말하자면 y 값은 양수가 되니까 이런 값이 안 된다는 얘기야. 그래서 y는 삼 루트 이가 되는 거고, 그 삼 루트 이라고 하는 y 값을 갖다가 자, 이렇게 이제 대입을 해보면 이에이치의 제곱은 자, 삼 루트 이 제곱하면은 여기 열여덟 마이너스 어, 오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의 제곱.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니? 이 루트 이니까 팔 나오겠다, 그지? 그래서 열여덟 빼기 여덟이니까 십. 자, 이에이치 제곱이 십이 나오니까 이에이치는 얼마 나오겠어? 이에이치는 루트 십 나오겠죠.
이에이치는 루트 십. 자, 그런데 직사각형에서 에이비하고 이에이치 평행하면 이 두 길이가 어때? 이 두 길이가 이렇게 똑같지, 그지? 그렇기 때문에 이에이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에이비 길이와 똑같기 때문에 정답을 루트 십으로 하시면 됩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 일 번으로 넘어가자. 자, 서술형 일 번 문제. 자, x에 대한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a의 값에 관계없이, 자, 밑줄을 쭉 긋도록 하세요. a 값에 관계없이. 이런 말이 나오고 등식이 나오면 뭐라고 그랬어? a에 대한 항등식. 그럼 a에 대한 항등식이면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서 그 계수들이 각각 얼마가 되도록 해라? 영이 되도록 해라. 그냥 이제 기본적인 풀이 방법이었지. 아니면은 계수비교법이야 수치대입법 이용해도 되는 거고. 자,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랬냐면은, 자, 일정한 직선에 동그라미 치세요. 접한다. 접한다 해서 동그라미 쳐. 자, 이차 함수와 이차 함수와 어, 직선이 서로 접한다. 어떻게 풀어가야 되냐면 두 식을 연립하게 되면 방정식이 나오게 되는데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 이런 얘기야. 연립한 이차 방정식 중근을 갖는다. 그러니까 어떻게 풀어? 판별식이 영임을 이용해서 풀자 이런 얘기야. 그래서 그 직선을 갖다가 어떤 모양이 안, 모양인지 안 줬으니까 그냥 우리가 y는 엠엑스 더하기 n이라는 직선으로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할게. 자, 그리고 연립을 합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이의 a 더하기 일의 x, 그 다음에 어, 더하기 a제곱 더하기 사에이. 자, 이런 이차 함수하고 엠엑스 더하기 n하고 y 값으로 똑같다. 그래서 연립을 했어. 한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어, 이에이 더하기 이에 넘어오면 마이너스 m이니까 더하기 m x 이렇게 될 거고, 더하기 a제곱 마, 더하기 사에이 마이너스 n은 영 이렇게 나오겠지, 그지? 그래서 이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이니까 판별식 그대로 써봅시다. 이에이 더하기 이 더하기 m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의 a제곱 더하기 사에이 마이너스 n 어, 이퀄 영. 자, 조금 복잡하지만 식을 갖다 전부 다 풀어주게 되면은 사에이제곱 더하기 사에 더하기 n제곱, 그지? 더하기, 자, 두 배의 얘네들이니까 팔에이, 그 다음에 두 배의 또 얘네들이니까 더하기 사엠 더하기 사엠에이, 그 다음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에 마이너스 십육 에이, 그 다음에 더하기 사엔은 영 이렇게 나오겠죠.
자, 그럼 없어지는 거 좀 보자. 사 에이 제곱, 사 에이 제곱 없어지지, 그지? 그 다음엔 어떻게 돼요? 그 다음에는 자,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A가 붙어있는 것들, 자, 여기에도 A가 있고 여기에도 A가 있고 여기에도 A가 있지, 그지? 얘네들을 갖다 묶어주는 거야. 팔에서 십육 빼면 마이너스 팔이고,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사 엠에 자, A 이렇게 나오고, 더하기 나머지 상수항들 엠제곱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? 더하기 엠제곱에 더하기 사 엠 더하기 사 더하기 사 엔 이퀄 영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, 그치? 자, 그럼 A의 계수들 그 다음에 상수항들 모두 다 영이 되는 거니까, 자, 얘가 영이 되려면 따라서 m값은 얼마가 되고 m값은 이가 되면 되겠지. 그리고 그 m값을 상수항에다 집어넣어봐. 사 더하기 얼마냐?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사 엔은 영 이렇게 나오지, 그지? 얘는 계산하면 얼마지? 십육. 따라서 n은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, 그지? 자, 그래서 주어진 그 일정한 직선은 y는 이엑스 빼기 사가 된다. <clears throat> 자, y는 엠엑스 더하기 n에서 m값이 이, n값이 마이너스 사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. 이해되시죠? 어, 그래서 지금 이런 문제가 사실은 뭐 내신에서도 그렇고 문제집에도 그렇고 많이 나와 있으니까 어, 기본적으로 연습할 필요가 있고, 어떤 값에 관계없이 그러면은 아, 일단 항등식이구나 요 생각을 좀 하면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서술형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.